PLC를 여기 와이파이 D1 mini랑 연결을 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예, 지금 이렇게 D1 mini로 해서 485로 나가는 여기 모듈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그 연결이 돼 있는데요. 지금 이게 동작을 하려면은 이게 조금 그 빛이 비칩니다. 예. 자, 여기 예, 이대로 동작을 합니다. 지금 무선으로 PLC를 연결했습니다. 와이파이. 그 다음에 Amazon 서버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mazon 서버에서 이것을 그 동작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태를 읽으려면은 예, 읽기를 누르면 예, 이렇게 상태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입력 포트를 하나 한번 대보겠습니다. 여기를. 예, 그러면은 여기 1이니까 1이 들어올 것입니다. 이게 이쪽에. 그러면 상태를 읽어와 보겠습니다. 읽기. 예, 1이라고 들어옵니다. 예, 이렇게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LED가 있습니다. 보내고 받고가 있는데, 예, 이렇게 들어왔다가 TX, RX가 둘 다 보내면은 보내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리턴 되어 오는 값이 여기 LED로 표시되어 있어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정상 동작하는 거는 요 뒤에 LED의 불을 보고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항상 빨갛게 불이 들어와 있으면 여기에 칩이 좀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두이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두이노 프로그램은 제 프로그램 여기 6-1-1 요것에 이어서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그 먼저 그 내보내고 출력 내보내는 것부터 했는데요. 지금 거기다가 이것이 리턴 되어 오는 것이 RS232로 들어오기 때문에 리턴 되어 오는 그 프로그램 그 받기 위해서 여기 이거를 제가 넣습니다. serial event. 그래서 여기 serial event라는 거를 넣어 가지고 이쪽에 제가 조금 수정했습니다. 여기 serial MQTT event 해가지고 serial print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쪽에서 그 파일 이쪽이 동작을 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 serial이 available 문자가 들어온 게 있으면 serial로 계속 받아서 여기 input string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이 끝나면은 여기 through로 놓고 만약에 이게 through가 되면은 그때 MQTT 이것이 접속돼 있으면 메시지를 여기서 작성을 해서 메시지 publish 하는 것을 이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serial event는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0.5초마다 동작을 하게 했습니다. 너무 이게 빠르게 하면은 문자가 좀 끊깁니다. 자, 이것이 PLC에서 보내고 메시지가 도달하는데 0.2초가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300 millisecond 이상으로 하셔야 됩니다. 또 너무 길게 하면은 또 여러 개가 중복해서 들어오면 곤란하니까 한 300에서 한 700 사이가 어떨까 합니다. 저는 이제 500으로 놨더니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을 해서 요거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Amazon이기 때문에 Amazon 서버와 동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신 다음에는 여기 PLC 요 와이파이 모드 두 개 SSID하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 Amazon 서버에 여러분 주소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out topic in topic은 뭐 토픽을 바꾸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인증서를 여기다가 넣으셔야 되는데 요거에 대한 거는 제가 먼저 설명을 저기 그 돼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보시고 여기 수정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Node-RED 프로그램을 제가 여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Node-RED는 여기 그 들어오게 되면은 find and update 해서 여기 그 데이터베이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칩 A에 여기 array로 돼 있죠. In하고 out인데 요거는 출력 모드는 이쪽에 저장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 그 find and update에서 A라는 이름을 가진 것을 찾아서 그 다음에 여기 0번째를 업데이트 해라 이렇게. 이거는 먼저 설명을 했죠, 거기서. 그래서 DB에다 저장하고 요건 또 DB에서 가져와서 이쪽으로 내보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조절하는 거 어쨌든 그 DB에서 이 값을 handling 하기 때문에 DB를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에서 그 리턴 되어 오는 것은 여기 그 아두이노 프로그램에서 리턴 되어 오게 되면은 이쪽에서 명령이 오게 되면은 이것이 그 어디로 들어오냐면은 예, 이쪽으로 들어오죠. callback function으로. 그래서 이쪽에서 오게 되면은 요겁니다. serial 1으로 하게 되면은 여기 지금 붙어 있는 요쪽에 출력이 485로 출력이 나갑니다. 그래서 들어온 문자는 여기 serial 1 이러면은 받자마자 바로 485로 출력이 나가고 485에서 동시에 들어온 거는 여기 serial RX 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프린트 아까 여기 RX로 들어와서 전부 다 받게 되면은 이것을 우리가 publish해서 다시 Amazon 쪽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하고 이거하고 제가 소스를 올려 놓겠습니다. 밑에 링크를 해서 GitHub에 올린 다음에 링크를 밑에다 걸어 놓겠습니다. 그걸 참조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 버튼 읽기는 하면은 여기 프로토콜이 5, 5, 4로 아스키 코드 5번으로 시작해서 4번으로 끝나고 요 PLC 기기 번호 RSS는 이것이 저기 word 단위로 읽어라. 그 다음에 01 블럭 단위 하나고 자릿수 4개. 그래서 자릿수는 4개. 여기서부터 PW00이니까 0번 요쪽에 이 8개, 요 8개 0으로 돼 있죠. 이거는 4로 돼 있고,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읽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것을 가지고 여러 그 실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그 serial port를 여기 연결해 놨기 때문에 여기 serial 데이터도 들어오는 거를 함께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 밑에다 놓고 한번 그러면은 예, 지금 serial port가 끊겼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나갑니다. 메시지 1이 들어왔죠. 이렇게 하니까 예, 4번 3 이쪽으로 출력이 나갔고, 다시 이렇게 하니까 예, 7. 이번엔 F가 나가겠죠. F에 출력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정상으로 동작하고 읽기 모드 하니까 예, 읽어오라는 메시지 하고 돌아온 메시지는 다시 이쪽으로 받았죠. 예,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동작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것도 저기 구매 사이트를 제가 링크해 놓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제작을 해서 그냥 그 원가 거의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요거 제작을 하고 납땜도 제가 제 손으로 다 했습니다. 여기 이거 와이파이로 돼 있기 때문에 이쪽에 파워는 이것이 PLC 파워를 쓰게 제가 그냥 요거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24V 연결하면 되고, 여기 485 이쪽 모드 여기다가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485 쪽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serial port가 전원 공급돼서 PC랑 연결해 놨는데, 이제 이거 연결을 끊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정상 동작하는 거 하셨으니까 산업 현장에서 쓰실 때는 그냥 이렇게 이것을 그냥 바로 PLC에다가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요거는 저기 여기를 보면서 동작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예, 제대로 동작합니다.
읽어와라. 예, 1. 예, 이렇게 하시면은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와이파이를 붙일 때 요거 제가 요 가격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이 TCP/IP 인터넷으로 여기 PLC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빅데이터 MongoDB에다 연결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PLC를 저기 모두 다 붙이면 10,000대 20,000대라도 여러분들이 모니터링하고 제어를 하면서 무선으로 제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설명을 마치겠습니다.